ISO 경영 시스템 딱 도입하려고 보니까 적용 범위라는 첫 단계부터 턱 막히시죠? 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용해야 하는 거야? 아마 이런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이 적용 범위 설정, 이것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시스템 전체의 성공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적용 범위가 뭔지 그 개념부터 시작해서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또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게 왜 성공적인 시스템의 기반이 되는지까지 차근차근 하나씩 다 짚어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순서입니다. 적용 범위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하게 비유하자면요, 우리 경영 시스템의 지도를 그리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까지가 우리 땅인지 경계선을 명확하게 긋는 거죠. 네, 적용 범위란 바로 이겁니다. 어떤 ISO 표준을 도입하든 가장 먼저 답해야 할 질문이에요. 이 시스템은 우리 회사의 어느 부서에, 어떤 제품과 서비스에, 그리고 어디까지 적용되는가? 이 경계를 명확하게 긋는 것, 이게 모든 것의 시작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적용 범위 설정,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냥 서류 작업 중 하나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회사의 자원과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핵심적인 전략적인 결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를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바로 명확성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범위가 애매하면 이거 누가 책임져야 돼? 하면서 일도 헷갈리고 혼란만 커지잖아요. 하지만 경계가 명확하면 우리 내부 직원들은 물론이고 고객이나 외부 심사원까지 모두가 이 시스템은 여기까지 책임지는구나 하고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책임 소재가 분명해지는 건 물론이고요. 두 번째는 효율성입니다. 회사의 자원이라는 게 무한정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적용 범위를 정한다는 건 우리의 소중한 시간, 돈, 인력을 진짜 필요한 곳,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핵심 영역에 딱 집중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리스크 관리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울타리가 어디까지인지 명확해야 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제대로 파악하고 대비할 수 있겠죠? 범위가 정해져야만 비로소 그 안의 잠재적 위험 요소들을 찾아내고 관리하고 또 줄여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적용 범위를 정할 때 뭘 고려해야 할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네 가지 요소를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짚어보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 단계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우리 회사를 둘러싼 내부적인 그리고 외부적인 이슈는 무엇인가? 둘째, 고객이나 협력사 같은 이해관계자들은 우리에게 뭘 기대하고 있는가? 셋째, 우리가 만들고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의 핵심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이 적용될 물리적인 공간, 그러니까 사업장은 어디인가? 이 질문들에 하나씩 답을 하다 보면 적용 범위의 윤곽이 아주 구체적으로 잡힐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한 범위는 절대로 머릿속에만 두면 안 돼요. 반드시 명확한 문장으로 기록해서 시스템 매뉴얼처럼 누구나 볼 수 있는 공식 문서에 남겨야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회사가 대내외적으로 하는 약속이 되는 거죠.
자, 이론은 이쯤 하고요. 이제 진짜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적용 범위를 글로 쓸 때 이건 반드시 지켜야 한다 하는 do's and don'ts를 알아보겠습니다.
와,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왼쪽처럼 일부 부서나 주요 제품 같은 이런 애매하고 두루뭉술한 표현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서울 본사 영업부 및 생산부처럼 구체적인 부서 이름과 위치를 딱 짚어주고 알파 및 베타 모델, 위젯의 설계 및 제조처럼 제품과 활동까지 명확하게 써줘야 혼란이 없습니다. 핵심은 뭐다? 바로 구체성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규칙이 있는데요. 바로 제외에 관한 겁니다. 표준에 있는 모든 요구사항을 무조건 다 지켜야 하는 건 아니에요. 만약 우리 회사 활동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제외할 수 있습니다. 단, 우리는 제품 설계를 직접 안 하니까 설계 및 개발 조항은 우리 범위에서 제외한다와 같이 누가 봐도 타당한 이유를 반드시 함께 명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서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문구처럼 말이죠. 좋은 적용 범위란 오늘 당장 운용하기엔 효율적이고 미래의 성장을 담을 수 있을 만큼 유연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작은 사업장 하나에서 완벽하게 시작해서 성공 경험을 쌓고 그걸 바탕으로 점차 다른 곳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 이게 훨씬 더 현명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듯이 적용 범위는 단순히 해야 할 일 목록의 첫 번째 항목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경영 시스템 전체를 든든하게 떠받치는 가장 단단한 초석, 바로 그 자체입니다.
결국 이렇게 신중하게 설정된 적용 범위라는 튼튼한 기반 위에서라야 여러분의 경영 시스템은 비로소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진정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기반이 흔들리면 그 위에 아무리 많은 노력을 쌓아 올린다 해도 그건 그냥 모래 위에 지은 성이 될 뿐이거든요.
오늘 설명을 마치면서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 조직의 적용 범위는 과연 이렇게 튼튼한 기반 역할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혹시 어딘가 모호한 부분 때문에 시스템 전체에 보이지 않는 균열을 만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한번 곰곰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